I know that I'm well away from being a perfect guy. I can have a bad temper, make a big fuss and cry. And I know that lately it's been hard. We had a bumpy ride. But if you give me one more chance, I make it effortless. So if you want to come back home.
안녕하세요, 조디입니다. 오늘 Get Ready With Me는 평소보다 조금 더 특별한 Get Ready With Me가 될 것 같아요. 바로 마스카라의 거장이라고 할 수 있는 메이블린 뉴욕과 함께하는 그런 Get Ready With Me인데요. 메이블린 뉴욕과는 처음으로 함께 협업을 하게 돼서 개인적으로 너무나 떨리고 두근거리고 설레이고 하는데요. 오늘 메이크업은 좀 다가오는 벚꽃 시즌을 맞이해서 좀 봄봄하고 핑크핑크한 그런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하루 언제 올라왔어? 안녕하세요. <laughs> 엄마 촬영해도 돼? 응? 그럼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볼게요. Get Ready With Me는 항상 기초를 같이 했기 때문에 패드부터 시작할게요. 아비브 어성초 spot 패드 카밍 터치 제품입니다. 여러분, 다음 주부터 정말 본격적인 벚꽃 꽃놀이 시즌이잖아요. 모두 어디로 꽃놀이 계획 세우셨는지. 사실 저는 매번 봄이 올 때마다 아, 꽃놀이 가야지, 벚꽃 보러 가야지 막 생각만 하지 딱히 막 어디를 챙겨가거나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인스타그램이나 막 기사 사진에 막 꽃놀이 다녀오신 분들 소식이나 막 사진들 보면 괜히 아쉽고 그러더라고요. 갈 걸 그랬나 하는데 거의 한 10년째 생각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달바 화이트 트러플 바이탈 스프레이 세럼. 진짜 금방 나는 것 같아요. 진짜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사용을 해서 어디 막 근교라도 막 다녀올 걸 그랬나 하는 생각도 매번 드는데 매번 이렇게 돌아오는 꽃 시즌은 도저히 움직이질 않는 걸 보니까 꽃놀이는 사진으로도 충분하구나 하는 게 느껴져서 사실 봄 시즌 되면은 여러분들이 막 DM이나 막 댓글로 피드 같이 보내주시면서 꽃놀이 사진들 같이 인증해주시고 나눠주시거든요. 그런 거 보는 게 좀 더 제가 찾아가는 것보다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다음은 이 제품! 스킨푸드 판토테닉 워터 파슬리 사일런스 에센스. 요즘 날씨가 더워지니까 크림을 사용하면서 해주긴 좀 무겁고 속당김은 좀 심해져서 이렇게 세럼이랑 에센스 위주로 바르면서 보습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 제품이 기초 마지막 단계에 바르는 에센스 제형이긴 한데 이거 다음에 바르는 세럼 제형이 이 제품보단 조금 더 쫀쫀해서 이 제품을 먼저 발라줄게요. 다음은 이 제품 설화수 자음생 세럼. 이 세럼 되게 괜찮더라고요. 요즘 안티에이징 세럼이 또 많이 쏟아져 나오는 시즌인데 이것저것 좀 테스트를 해보고 있거든요.
하루야, 뭐해?
하루가 마른 나뭇잎을 가지고 노는 소리예요, 저 소리. <laughs> 치워야 하나? 아무튼 요즘 이런 안티에이징 라인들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 이 제품 아침 저녁 사용하기 되게 부담 없고 보습도 나름 깔끔하고 그리고 뭔가 탄력 라인을 강조한 기초 제품들은 다소 좀 무겁거나 부담스러운 경우가 많거든요. 아침에 바르기엔. 근데 이거는 다 가벼우면서도 야무진 느낌이어서 아침 저녁 기초 케어 루틴에 함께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치워야겠다. 다음 선크림 프라이머 겸으로는 이 제품 사용해줄게요. 조르지오 아르마니 UV 마스터 프라이머 모브 컬러입니다. 요즘에 이렇게 선크림이랑 프라이머 기능이 함께 탑재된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예전보다 피부톤이 반톤 정도 밝아졌거든요. 확실히 집에만 있었더니. 근데 톤 자체는 노란 톤이어서 오늘처럼 이렇게 핑크나 모브톤의 메이크업을 해줄 때는 이런 컬러 프라이머를 사용해서 저의 노란기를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톤 보정을 하고 다음 사용해줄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 메이블린뉴욕 핏미 파운데이션. 요즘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피부 표현 자체를 정말 가볍게 하고 있거든요. 아까처럼 컬러 프라이머나 그리고 톤업 베이스를 사용해서 톤 보정을 먼저 해준 다음에 그 위에 올라가는 이런 파운데이션이나 쿠션 제형들을 굉장히 얇게 바르고 있어요. 피부톤이 좀 밝아진 만큼 이 제품을 얇게 단독으로 발라주긴 하는데 오늘은 이 컬러를 같이 섞어주려고요. 화사한 핑크톤의 색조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베이스도 이렇게 쿨 쿨한 베이스로 함께 맞춰주면 색조랑 베이스가 좀 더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느낌이어서 이 두 가지 컬러를 같이 사용을 해주려고요. 먼저 이 제품을 반 정도 펌핑해주고 그다음 이 제품도 살짝만 아까 펌핑한 양의 반 정도? 펌핑기가 굉장히 섬세해서 양 조절이 정말 쉽게 된다는 것도 장점이에요.
같이 이걸 섞어서 이런 컬러를 만들어준 다음에, 사실 이 제품도 워낙 유명해서 다들 아실 테지만 진짜 커버, 밀착, 제형, 지속력 등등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이 정말 완벽한 파운데이션인데, 저는 이 장점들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게 이렇게 컬러 쉐이드가 다양한 점이에요. 그리고 파운데이션은 좀 제형에 따라서 초보자분들이 사용하기 어려운 그런 텍스처가 많거든요. 특히 메이크업 툴에 제한을 받는 그런 제품들이 많은데 이 제품은 메이크업 툴에 제한이 크게 없고 퍼프나 브러쉬로 이렇게 가볍게 펴바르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제품력을 느낄 수 있는 것 또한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세미매트 피니시로 마스크에 묻어나는 것도 굉장히 적고요. 남은 양으로 여기 목 아래까지 같이 꼼꼼하게 톤을 이어줄게요. 그 다음 컨실러 정말 오랜만에 사용해보는데요. 메이블린 뉴욕 핏미 컨실러 제품입니다. 근데 진리는 진짜 언제 사용해도 진리라는 거예요. 오늘 이 컨실러는 도자기처럼 좀 매끈하고 결점 없는 피부 커버를 위해 사용해준다기보다는 이렇게 도톰하게 브러쉬에 묻혀줘서 얼굴에 이렇게 밝혀주고 싶은 부위를 하이라이터처럼 사용을 해줄게요. 사실 이 핏미 컨실러는 한국에 상륙하기 전부터 너무 유명했던 제품이어서 많은 분들이 사실 직구로 정말 많이 구매를 하셨던 인생템이잖아요. 저도 이 제품 막 한국에 들어올 때 와, 드디어 진짜 핏미 컨실러가 들어오는구나 하면서 진짜 나름 코덕으로서 행복했던 그런 기억이 막 있는데, 코덕이란 단어 진짜 오랜만에 사용해본다. 라떼는 그런 용어가 있었거든요. 아무튼 진짜 제품력 좋은 건 진짜 말모고, 그리고 제가 알기론 이 제품 한 번도 안 사용한 사람들은 있어도 진짜 한 번만 쓴 사람은 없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제품력 자체는 진짜 인정받은 컨실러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가성비 컨실러 중에 하나예요. 솔직히 이만한 컨실러가 없는 것 같아요. 컬러 다양해, 밀착력 좋아, 커버력 좋아, 제형감 좋아. 촉촉한 텍스처라 블렌딩하기도 쉽고 다 바르고 나면 이렇게 완벽하게 딱 밀착이 되어서 굉장히 세미매트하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다음은 이 제품입니다. 메이블린 뉴욕 핏미 파우더 팩트. 이 파우더를 사용해서 얼굴에 불필요한 유분기를 살짝 잡아줄게요. 이 제품 뭔가 굉장히 부들부들하고 좀 매트한 느낌의 그런 도자기 같은 피부 표현을 해주기 되게 좋은데 얼굴에 유분기만 깔끔하게 잡아주는 정도로 사용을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다음은 브로우 제품 메이블린 뉴욕 브로우 울트라 플러피 아이브로우 펜슬입니다. 사실 메이블린 뉴욕 제품은 뭔가 메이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도 안 써보신 분들은 솔직히 없을 것 같아요. 제 주변에서만 봐도 결국 돌고 돌아도 인생템이 제일 많다고 얘기하는 그런 브랜드 중 하나인데 뭔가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서 아 맞다 저거 하시면서 올리브영 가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 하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제가 이 제품 테스트하면서 느낀 점인데 좀 눈썹이 자주 좀 지워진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되게 좋은 브로우 같아요. 특히 날씨가 더우면 지워지곤 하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워터프루프라서 그런지 지속력 자체는 진짜 굉장히 좋더라고요. 눈썹은 이렇게 결을 따라서 살짝만 그려주고 눈썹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고 이 정샘물 아티스트 브로우 포마드 제품으로 눈썹 앞머리를 이렇게 고정시켜줄게요. 저 메이블린 저 브로우도 되게 오랜만에 써봤는데 저 항상 브로우 마스카라 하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생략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좀 숱이 고르지 못한 편이어서 좀 군데군데 브로우 마스카라를 해주거든요. 오늘 메이블린 왜 이렇게 칭찬을 엄청 하게 되네. 되게 오랜만에 써서 그런지 되게 아 맞아 이 제품 진짜 좋았었는데 하면서 생각나는 제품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앞머리는 올려주고 다음 쉐딩은 이 제품 코듀로이 드로잉 쉐딩 팔레트 2호 쿨 브라운 컬러입니다. 짙은 안쪽부터 얼굴 외곽부터 안쪽까지 가볍게 들어오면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사실 가을이나 겨울처럼 뭔가 색조의 명도가 깊어지는 계절엔 쉐딩도 조금 더 진하게 들어가고 하는데 봄이나 여름은 확실히 쉐딩에도 좀 힘을 빼주어야 전체적으로 자연스러운 것 같더라고요. 확실히 쉐딩에 힘을 뺀 날엔 조금 더 피부 명암이 좀 자연스러운 느낌? 턱 라인을 잡아주고 이 두 번째, 세 번째 컬러를 살짝 섞어서 이 콧볼이랑 콧망울 부분도 살짝 잡아주고 남은 양으로 콧대 위쪽까지 쓸어줄게요.
아이고, 쉐딩 브러쉬 뭔가 볼수록 마음 아프네. <laughs> 제가 부러뜨려가지고 왜 이 브러쉬를 단종시켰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만한 쉐딩 브러쉬가 없는데. 다음 첫 번째 컬러로 눈두덩이에 아주 살짝만 음영을 넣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얼굴 음영을 다 했으니까 머리를 풀어보겠습니다. 또 사실 오늘 머리 풀고 메이크업 튜토리얼 찍는 게 별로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왜냐면 오늘 열심히 머리를 막 볼륨도 넣고 만졌는데 앞머리가 없으니까 자르러 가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요즘 못 가고 있어요. 코로나가 무섭기도 하고. 앞머리가 이제 이렇게 옆으로 넘어가더라고요. 내 인내심이 이겼어. 아이섀도우는 P 브랜드 제품인데요. P 아이 팔레트 글래스 02 여름 컬러입니다. 이 제품은 좀 청초하고 보드라운 벚꽃 무드가 가득 들어있는 99 팔레트인데요. 좀 적당히 뮤트하면서도 차분한 핑크톤으로 매트, 글리터, 쉬머 등등 다양한 텍스처가 함께 구성되어 있는 팔레트예요. 먼저 요 7번째 진저 컬러를 눈두덩이에 살짝 발라서 음영감을 줄게요. 자꾸 입을 <laughs> 벌리면서 하게 돼. 나 이거 진짜 버릇이야. 한 번 그냥 딱 터치한 양으로 눈 밑 아래랑 눈두덩이를 같이 발색을 해주는데요. 이 컬러가 너무 짙게 깔리면 위에 올라가는 톤들이 좀 흰기 어리게 쌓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살짝만 올려줄게요. 그 다음 요 첫 번째 컬러를 사용해서 언더 애교살에 중앙 위주로 살짝 가볍게 넣어줄게요. 다음 두 번째 이 컬러. 살짝 좀 따뜻하면서도 부드러운 그런 느낌의 피오니 핑크 컬러거든요. 이 컬러를 쌍꺼풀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발색을 해줄게요. 개인적으로 이 컬러가 좀 마음에 들었던 게 이게 좀 붉은 톤을 올리면 눈두덩이가 좀 부어 보이는 그런 섀도우 컬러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따로 음영감 없이 이렇게 단독으로 발라도 눈매가 되게 막 부어 보이거나 흰기가 소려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발색하고 나서 되게 신기했던 그런 섀도우 컬러예요.
이렇게 올려주고 그 다음 이 여섯 번째 핑크랑 퍼플톤이 감도는 이 오로라 펄 글리터를 아주 소량만 눈두덩이 중앙에 올려줄게요. 사실 이 핑크톤도 분명 중요한 포인트이긴 한데 조금 더 섬세하고 또렷한 방법으로 속눈썹을 강조해주는 눈매가 중요하기 때문에 펄이 너무 강조되지 않도록 이렇게 소량만 발라줄게요. 그 다음 이 컬러를 사용해서 눈매 뒤쪽에 한 번 더 음영감을 주고요. 남은 양으로 살짝 색감을 이어가 줄게요. 그 다음 이 같은 컬러로 아까 밝혀준 애교살 뒤쪽에 살짝 더 붉은 느낌으로 핑크톤을 같이 이어줄게요. 이 아홉 번째 회보라빛 컬러를 사용해서 이 삼각존 음영 부분이랑 아이라이너가 그려질 위치를 가볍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앞쪽까지 음영감을 이어서 강조를 해줄게요. 아이 메이크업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고요. 그리고 그 다음 대망의 마스카라. 이 제품은 제가 지금까지 사용했던 메이블린 마스카라 중에서 정말 제일 최고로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어요. 메이블린 마스카라가 지금까지 정말 많은 제품들이 정말 다양한 분들에게 인생템으로 자리를 잡았는데 저는 이 제품이 정말 메이블린 인생 마스카라로 자리 잡을 것 같아요. 바로 메이블린 뉴욕 콜로설 컬바운스 마스카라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메이블린 뉴욕 신상 제품인데요. 정말 지속력, 볼륨, 컬링 이 세 가지 장점을 정말 한 번에 다 담은 정말 완벽한 마스카라예요. 그 노란색 콜로설 마스카라 제품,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그 제품 있잖아요. 거기서 조금 더 가벼운 포뮬러로 좀 더 자연스러운 속눈썹을 위해서 출시된 그런 제품이에요. 그럼 개봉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사실 오늘 메이크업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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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마스카라거든요. 굵직한 어플리케이터에 회오리 모양의 브러쉬보가 특징인데요. 이 모양이 속눈썹 앞부분과 뒷부분을 한 번에 꼼꼼하게 터치를 해주면서 정말 풍성하면서도 섬세한 정말 인형 같은 그런 속눈썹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제가 항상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제가 추천하는 마스카라의 기준은 그 속눈썹을 아무래도 또렷하게 표현하고 싶을 때는 계속 덧바르게 되잖아요. 이때 액이 너무 묽으면 좀 처지고 그리고 제형이 너무 무거우면 좀 떡이 지면서 뭉치는 그런 제형들이 있는데 이거는 정말 덧발라도 보이시나요? 진짜 너무너무 자연스럽고 정말 처짐 자체가 느껴지지가 않더라고요. 팁 자체 굵기가 또 적당한 편이어서 언더에는 또 다른 마스카라를 사용할 필요 없이 똑같이 남은 양으로 이어서 사용을 해줘도 굉장히 또렷하고 섬세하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진짜 언더에서도 뭉치지 않고 섬세한 표현이 가능한 제품이라서 터치 횟수만으로도 굵기를 조절할 수 있는 점 또한 이 제품의 차별화된 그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 볼륨감부터 컬링까지 정말 완벽하게 살려주면서 또렷하게 한 올 한 올 잡아주고 있죠. 딱 제가 원하는 또렷하고 완벽한 속눈썹 표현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이렇게 언더까지 속눈썹을 발색을 해줬는데요. 속눈썹 표현 진짜 예쁘죠? 예전에 진짜 메이블린 마스카라 몇 통씩 비우면서 썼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이 제품도 한동안 제 메이크업 영상에서 정말 쭉 지박령템으로 등장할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들어요. 그리고 저는 뭔가 립보다는 치크? 그리고 치크보다는 마스카라를 먼저 집어들 정도로 메이크업할 때 속눈썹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눈매를 조금 더 또렷하게 만들어주는 건 아이라이너보다는 이런 마스카라가 효과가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해요. 눈화장을 좀 터치할수록 너무 진한 느낌만 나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깔끔한 느낌이 덜하다 싶을 때는 과감하게 음영의 깊이감이라든지 라이너의 두께나 길이감을 확 줄이고 이런 마스카라로 속눈썹을 강조해보시는 걸 정말 정말 추천하는데 그럴 때 이 메이블린 뉴욕 신상 마스카라가 함께한다면 너무너무 좋을 거예요. 가격도 되게 저렴한 편이에요. 10ml에 18,000원대고 아 그리고 하나 기억난 게 이 메이블린 뉴욕 마스카라는 개봉해서 진짜 팁에 액을 막 탈탈 돌려서 묻혀서 쓸 때까지 중간에 한 번도 말라서 그냥 버린 적이 없었어요. 정말 뭐 제품력, 가성비 뭐 하나 빠질 것 없이 정말 완벽했던 제 인생 마스카라였는데 이번 이 신상도 너무나도 제 마음에 쏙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추천하고 싶은 그런 강추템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워터프루프 제품이어서 물이나 땀에 잘 지워지지 않고 오래 지속된다는 이 장점도 함께 기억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 붓펜 라이너를 사용해서 속눈썹 사이사이 점막을 아주 얇게 채워줄게요. 오늘 날씨가 영 맑았다가 흐렸다가 뭔가 비가 올 것 같다가 또 맑았다가. <laughs> 여러분 요즘 일교차 진짜 심하더라고요. 정말 감기 조심하세요. 요즘 조심해야 될 게 너무 많아졌어. <laughs> 코치하루야! 대답 안 해주네. 서운해.
전에는 펜슬 타입으로 뭐랄까 좀 라인 자체를 굵게 메꾸면서 눈매를 딱 강조하는 걸 좋아했는데 이렇게 마스카라랑 속눈썹 강조하는 거에 푹 빠지다 보니까 어느샌가 이런 얇은 붓펜 타입을 제가 선호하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살짝 너무 길지 않게 라인감을 빼주고요. 그 다음 립은 이 두 가지 제품 사용해줄 건데요. 이 제품 역시도 이번 메이블린 뉴욕 신상 립입니다. 메이블린 뉴욕 얼티 매트 립스틱 총 6가지 컬러로 웜톤, 쿨톤, 뉴트럴톤에 맞춰서 출시된 제품이에요. 이번 메이블린 뉴욕 신상템들이 사실 뭐 립부터 마스카라까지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들이 많아서 제가 이 제품도 립으로 꼭 소개시켜주고 싶어가지고 가져온 제품이거든요. 그중에서도 딱 이 두 가지 조합이 오늘 메이크업에서 사용할 컬러들인데 먼저 전 컬러 하나씩 보여주면서 소개할게요. 왼쪽에서부터 199 체리 레드, 299 칠리 레드, 399 비비드 핑크, 499 더스티 로즈, 899 브릭 로즈, 1099 피치 베이지입니다. 발색컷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텍스처가 정말 너무 매끄럽고 부드럽게 밀착되는 고밀도 고발색의 벨벳 립스틱이에요. 이렇게 포근하고 굉장히 부드러운 질감을 가진 벨벳 립스틱이 시중에 많긴 하잖아요. 근데 전에 그런 벨벳 립스틱들은 뭔가 바르면 좀 입술에 유분감이 남는다고 해야 되나? 미끌미끌하게 뭔가 밀착력이 아쉬운 그런 크리미한 제형이 많았다면 요즘에는 또 굉장히 질감이 가벼운 그런 파우더리한 벨벳 질감 제품들이 정말 많잖아요. 다만 좀 발색이나 지속력이 살짝 아쉬운 느낌의 그런 제품들이 많은데 정말 이 제품은 그런 단점이 다 완벽하게 보완된 그런 벨벳 립스틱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보시면 정말 주름 부각이나 각질 부각 없이 정말 매끈하게 싹 블러링되는 그런 제형이고요. 한 번에 딱 밀착되는 그런 텍스처로 딱 한 번만 발색을 해도 또렷하게 표현이 되는 게 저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렇게 오늘 두 가지 컬러 함께 섞어서 발색을 해줄 거예요. 입술 외곽을 따라서 이 제품이 정말 바르자마자 딱 사뿐하게 밀착이 싹 되는 타입이라서 밀림이나 번짐이 크지 않는 것도 장점이고요. 입술에 이렇게 발랐을 때 핏감 자체가 굉장히 편안한 게 딱 느껴지는 그런 부드러운 제형이에요. 1099 피치 베이지 컬러를 이렇게 바깥쪽 라인에 바르면서 오버립을 연출을 시켜주고요. 그다음 2399 비비드 핑크 컬러 이렇게 입술 안쪽에 이렇게 덧발라줄게요. 뭔가 립 딱 바르자마자 확 화사해지는 그런 기분. 뭔가 딱 이 두 조합이 제가 딱 메이크업에서 뭔가 선호하는 웜톤과 쿨톤의 경계에 있는 그런 느낌? 좀 더 가까이서 보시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거 색조합 진짜 예쁘죠? 쿨쿨한 립을 바르기엔 조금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너무 웜웜한 컬러에 집중하면 매번 바르는 컬러인데 좀 질리지 않나 하시는 분들에게는 저는 이런 조합을 굉장히 많이 추천하고 있거든요. 뭔가 따뜻하고 부드러운 베이지, 정말 좀 쿨쿨한 화사하고 비비드한 핑크를 함께 조합하면 컬러가 너무 둥둥 뜨지도 않고 적당히 피부톤과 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블러셔는 이 제품 사용해줄게요. 샤넬 주 콩트라스트 430 푸시아 로사 컬러입니다. 봄이 될 때마다 꺼내는 제 최애 블러셔 중 하나인데 오늘 같은 날에 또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요. 이거 무조건 봄에 진짜 무조건 발라줘야 되는 블러셔예요. 발색이 좀 강한 블러셔여서 이렇게 힘이 없는 브러쉬 소량만 광대 부분에서 안쪽으로 <laughs> 들어오듯 블러셔를 터치를 해줍니다. 이거 색깔 진짜 너무 예쁘죠? 립 컬러랑도 너무 잘 어울려. 살짝 눈매랑도 가깝게 이어주면서 이렇게 좀 채도 높고 화사한 블러셔들은 위치가 너무 아래에 가는 것보다 눈매랑 조금 더 가깝게 올려서 발색을 해주는 게 좀 더 시선이 위쪽으로 딱 집중이 되는 느낌? 그럼 오늘 메이크업은 이렇게 완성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봄봄한 느낌 가득한 데일리 메이크업을 해보았는데요. 오늘 추천드린 메이블린 신상템들 놓치지 마시고 꼭 테스트해보시길 바래요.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주말에 놀러가고 싶은데 날씨가 좋을지. 그럼 우린 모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You give me one more chance, I make it effortless. So if you want to come back home, I will be cooking Sunday breakfast all week long. We're gonna go and skate on frozen lakes, spend the